할아버지 상어 뚜루루 바닷속 뚜루루 뚜루 힘이 센 뚜루루 할아버지 상어. 와, 우서준이 엄청 흥이 지금 장난 아니야. 다시 한번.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루루 뚜루 바닷속 뚜루루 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 뚜루 뚜루루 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 뚜루 힘이 센 뚜루루 뚜루 바닷속 뚜루루 뚜루 아빠 상어. 오, oh yeah. 우리는 뚜루루 뚜루 바다에 뚜루루 뚜루 사냥꾼 뚜루루 뚜루 사냥꾼. 아니, 어, 뭐 하는 거야? 아, 하지 마. 조나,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요. 이거 때리면 안 돼요. 어, 이거 어, 머리 때리면 안 돼. 서준 괜찮아?
<laughs> 머리 맞아서 여기, 여기까지.
아니, 깨졌잖아.